법의 테두리 안에서, 그런 제목의 말씀드리겠습니다. 법과 행정조직이 탁월한 로마는 주둔하는 곳에, 그들이 가는 곳에 군대를 배치하고 행정조직을 잘 갖추어 나름대로 질서를 잡아가고 있었습니다. 바울이 예루살렘에 올라갔을 때 무질서한 현장에서 매를 맞았습니다. 천부장과 군사들의 개입이 없었다면 바울은 죽을 뻔했는데, 바울은 왜 그런 어려움을 당했는지를 설명할 것 같이 해서 허락을 받고 사람들 앞에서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를 설명을 했죠. 그는 의외로 예수님을 어떻게 만나게 됐는지를 말하면서 가말리엘 문하에서 율법을 교육받은 사람이라고 얘기했고 자신이 유대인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빛과 음성을 통해서 예수님을 만났고 다메섹에 사는 아나니아라는 사람에게 세례를 받아서 개종을 했다는 사실을 이야기했습니다. 성전에서 주의 음성을 듣고 이방인에게로 보낸다는 특별한 이야기를 할 때 무리들은 더 이상 참을 수가 없어서 소리 지르고 옷을 벗어서 던지고 티끌을 날리며 이런 사람은 죽여야 된다, 사형이다, 이렇게 외쳤던 것입니다. 천부장은 영내로 들어 데려가라고 얘기를 하면서 이 바울에게 어떤 혐의가 있는 것으로 보여서 바울을 채찍질하며 신문하라고 명했습니다. 폭도들은 공격적이었고 천부장도 폭력을 사용해서 바울의 죄를 밝히겠다고 했던 것입니다. 채찍질할 분위기가 다가왔을 때 곁에 있던 백부장에게 바울이 말합니다. 너희가 로마 시민 된 자를 죄도 정하지 아니하고 채찍질할 수 있느냐? 이렇게 물었어요. 로마 법은 로마 시민이 되면 투표권을 주고요. 기소가 됐을 경우에 그 사람의 혐의를 취조하는 과정에서 절대로 때리지 못하게 돼 있어요. 특별히 채찍질을 금하고 있었습니다. 뼈나 금속 조각으로 만든 가죽끈, 그걸로 이렇게 때리면 잘못 맞으면 창자가 흘러나오기도 할 정도로 무서운 고문의 도구였습니다. 바울은 로마 시민으로 태어났다는 거죠. 로마 시민으로 태어나면 청동으로 된 작은 배지 같은 거를 주기도 한다고 합니다. 등록증도 있지만, 그래서 그걸 가지고 다니면서 내가 로마 시민입니다 라고 얘기할 수 있었던 것이죠.
천부장은 그 말을 듣고 네가 로마 시민이냐? 그렇다 그러니까 나는 돈을 주고 이걸 얻었다라고 얘기해요. 근데 바울은 난 날 때부터 로마 시민이다 라고 얘기를 했죠. 주전 1세기 중반에 안토니우스라는 황제가 자신의 즉위를 도와준 유대인에게 시민권을 하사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보다 전인 주전 170년경에 다소에 사는 다수의 유대인들이 또 시민권을 받는 일이 있었는데, 어쩌면 바울의 할아버지도 아버지도 또 자신도 모두 다 로마 시민이었던 것입니다. 재판 없이 유고 선고 없이 로마 시민에게 어떠한 가혹한 신문도 할 수 없는 법적 보호 장치가 있었는데, 천부장은 오히려 이렇게 일이 되자 결박한 것 때문에 가죽띠로 막 묶었거든요. 가죽띠로 묶은 그 사실 때문에 바울에게 고소를 당할까 봐 두려움을 갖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보면서 로마 시민에 대한 법 집행 과정이 매우 엄격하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문제는 천부장이 좋은 방법으로 하지 않고 사람들 앞에 때리면서 마치 사람들 앞에 자기가 권력을 갖고 있는 것을 드러내는 모양새를 가지고 사람들 신문하려고 했던 것이죠. 바울은 천부장의 과격한 이 신문은 위법하다고 지적을 했던 것입니다. 바울은 유대인들에게는 자신이 유대인이고 율법을 배운 사람이라고 얘기를 했고, 또 천부장 앞에서는 내가 로마 시민이라고 분명히 밝히게 되었습니다. 사도행전 16장 빌립보 감옥에 들어갈 때 많이 맞았잖아요. 그때 빨리 내가 로마 시민이요 왜 안 했을까? 그때도 얘기하면 안 맞았을 텐데. 근데 상황이 조금 달라요. 빌립보에서 교회가 막 개척이 됐는데 이제 예수를 믿으며 고난이 많이 오는데 자신의 지도자로서 고난을 받는 그 일에 제일 앞에 서 있는 것이 의미 있다고 생각했는지 바울은 옥에서 방면하게 될 때 그때 비로소 자신이 로마 시민인 것을 밝힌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폭도들 앞에서 채찍질 당하기 전에 신분을 밝힘으로 화를 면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바울은 조금 전까지 함부로 때려도 되는 사람이었던 것으로 보였지만 이제는 범법 행위가 있다 하더라도 신문을 통해 조심스럽게 다뤄야 할 로마 시민이었습니다. 조선시대 백정은 인구조사에서 제외됐고 거주 지역도 제한되었습니다. 양반집 아이들에게 백정은 머리를 숙여 인사를 해야 했고 아무리 나이가 많은 백정이라 할지라도 어린 양반 앞에서 눈을 함부로 들면 안 되었습니다.
백정은 태어나도 이름을 지어주지 않았고 상투를 올릴 수 없었고 망건이나 갓을 쓰는 일도 금지당했습니다. 박성춘이라는 백정의 이름도 나중에 지어진 이름이겠죠. 고종 황제의 주치의 에비슨 선교사에게 치료를 받고 예수를 믿게 됐고 가까운 승동교회를 다니게 되었습니다. 1911년 양반보다 먼저 초대 장로가 되었습니다. 장로가 된 박성춘이 당시 내각 총서로 있던 유길준에게 백정차별금지법을 만들어 달라고 장문의 탄원서를 보냈고 그것이 조정에서 통과되어서 이제 백정도 망건과 갓을 쓸 수 있는 자격을 갖게 되었습니다. 조선왕조 500년 만에 처음으로 박성춘이 갓을 썼어요. 밤에 너무나 좋아가지고 갓을 벗지 못했대요. 그 아들은 박서양은 세브란스의 1호 선교 1호 의사가 되었던 것이죠. 복음이 들어오면 사회가 점점 더 평등한 구조로 발전하는 것을 보여주는 하나의 증거입니다. 7살에 고아가 되어 마부로 일했던 이자익은 그의 주인 조덕삼보다 먼저 금산교회 장로가 되었습니다. 양반들이 충격을 받았죠. 그런데 그 주인은 조덕삼은 이자익을 장로님으로 대우해 줬고 신학교에 들어가 목사가 되도록 학비를 지원해 주었습니다. 후에 이자익은 금산교회 담임 목사가 되었어요. 여러 노회를 만들었고 1924년 교단 총회에서 총회장이 되었습니다. 1947년과 48년 연이어서 세 번이나 총회장을 지낸 사람은 이전의 직업이 마부였습니다. 천부장은 바울을 무시하며 채찍질하려 했으나 바울이 로마 시민이라고 보다 신중한 자세로 그의 혐의에 대해서 알아봐야 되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함부로 대할 수 없는 사람이 된 것이죠. 오전 7시에 특검이 몇몇 교회를 거칠게 압수수색을 했습니다. 방송국도 뒤졌습니다. 담대하게도 미군 기지에도 들어가서 자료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위성락 안보실장이 미국의 장관을 만나러 갔다가 갑자기 회담이 취소가 됐는데 그 이유가 미 의회 11선 깅그리치 전 하원 의장이 신문에 글을 기고하면서 그 일은 교회를 함부로 탄압하는 정권이다 라는 거죠. 그래서 돌려보냈다는 거예요. 미국 대통령은 대한민국 대통령에게 잘 해결될 것으로 확신한다는 말로 신중하게 교회를 대하도록 주문했습니다. 우리 모두가 법 앞에 평등하고 교회도 예외는 아닙니다. 그러나 정부가 교회를 대하는 태도는 모두가 법 앞에 평등하다 할지라도 민주사회에서는 북한이나 중국이나 중동과는 달라야 된다는 것이 미국 정가의 의식입니다.
우리 사회는 과거에 교회를 핍박했고 때로는 순교자들이 생기기도 했습니다. 이 사회가 발전하는 과정에서 교회의 노력과 눈물은 말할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 우리가 누리고 있는 이 자유는 갑자기 우리에게 주어진 것이 아닙니다. 이런 변화가 오기까지 정말 많은 사람들이 희생했고 또 입법 활동을 이어왔습니다. 공원에 가서 기타를 치고 찬송을 부를 수 있습니까? 오늘 예배에 마음껏 찬송을 부를 수 있고 예배를 드릴 수 있습니까? 이게 당연한 겁니까? 모든 사회에서 그렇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이렇게 되기까지 정말 많은 눈물의 기도와 인내와 입법 활동이 있었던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사도가 로마 시민으로서 채찍질 당하지 않을 자유와 권리를 찾듯 그 다음 단계 교회는 로마 시민이 아니어도 채찍질하면 죄도 정하지 않고 사람을 고문하는 것을 금하는 거죠. 지금도 북한의 문제를 가장 심각하게 거론하는 건 인권법이에요. 사람을 사람 대접하지 아니하고 중국에서 잡은 북한 사람들을 콧뚜레를 뚫어가지고 끌고 가는 그런 정권에 대해서 국제사회는 비정상적이라고 규정하는 것입니다. 이튿날 천부장은 유대인 공회를 모아 바울에 대한 정식 재판 절차를 갖게 되었죠. 문제는 천부장보다 더 타락한 대제사장 아나니아가 산헤드린 공회의 의장이었다는 사실입니다. 역사가들은 아나니아 대제사장이 세 가지 별명이 있었다. 탐욕자, 도적, 매국노, 이 세 가지 별명이 있었다고 알려줍니다. 바울은 자신이 오늘까지 범사의 양심을 따라 하나님을 섬겼다고 자신 있게 결백함을 얘기하자 아나니아는 그 말을 아주 좋지 않게 들었어요. 교만한 사람이라고 보았고 신성 모독의 말을 한다는 생각을 가지고 그 입을 치라 이렇게 말했어요. 여러분, 입을 때리라는 거죠. 공개적으로 거짓말쟁이라는 것을 낙인 찍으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유대인이 우리가 잘 모르는 법 중에 이런 법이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의 볼을 때리는 자는 하나님의 영광을 때리는 것이다. 무죄한 유대인을 때리는 것은 거룩한 자를 치는 것이다. 이런 법이 있어요. 그러니까 바울이 굉장히 반박을 하는 거죠. 23장 3절에 회칠한 담이여 하나님이 너를 치시리로다. 네가 나를 율법대로 심판한다고 앉아서 율법을 어기고 나를 치라 하느냐. 반박을 한 거예요. 단호하죠. 회칠한 담이란 말은 에스겔서 13장 10절에 나오는 말씀이에요. 당시의 사회는 기울어지고 있었는데, 담이 무너져가고 있었는데 그 담에다가 허옇게 페인트 칠하면, 회칠하면 그 담이 사람들 보기에는 정상적인 담으로 보이지만 담은 곧 무너지듯이 이 사회는 무너진다는 거예요. 거짓 선지자들이 아무리 평안을 말한다 할지라도 이 사회는 곧 무너지게 된다는 거죠. 그 의미로 회칠한 담을 말했는데 바울이 그 표현을 가지고 오면서 이 썩은 종교에 대해서 지적을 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좀 놀라게 됩니다. 왜냐하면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보낸 편지에서 이렇게 썼었거든요. 모욕을 당한 즉 축복하고 박해를 받은 즉 참고 비방을 받은 즉 권면한다고 자기가 굉장히 부드러운 사람이라고 써놓고는 이렇게 강하게 반발하듯이 말을 할 수가 있는가? 의외의 반응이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가 말을 하자 옆에서 말합니다. 하나님의 대제사장을 네가 욕하느냐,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바울이 나는 저 사람이 하나님의 사람인지 대제사장인지 몰랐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대제사장은 여러분이 아는 것처럼 복장이 달라요. 다른 옷을 입고 있어요. 그러니까 한눈에 알아볼 수 있는 거예요. 유대의 모든 법에 정통한 바울이 그걸 몰랐다는 것은 말이 안 돼요. 어떻게 모를 수 있을까? 공식적인 산헤드린 공회가 아니니까 대제사장이 옷을 입고 오지 않았을 것이다. 너무 소란했기 때문에 분위기가 너무나 험해서 잘 몰랐을 것이다. 또 사도는 당신 같은 사람이 무슨 대제사장이냐 비난하는 마음으로 일부러 그랬다. 여러 가지 해석이 있지만 우리가 받을 수 있는 설득력 있는 해석은 이거예요. 시력이 약해서 말하는 사람이 대제사장인지 확인할 수 없었다. 바울에게 육체의 가시가 있는데 이 시력이 약한 것, 눈이 약한 것, 그것이라고 해석하는 학자들이 많습니다. 하나님의 대제사장을 네가 욕하느냐? 그때 바울이 난 잘 몰랐다 얘기하면서 뭐라 그러냐면 너의 백성의 관리를 비방하지 말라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 말은 뭐냐면 조금 전에 내가 세게 얘기한 것을 취소한다는 얘기예요. 바울이 조금 전에 옳은 말은 했지만 대제사장인지 모르고 한 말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두어들이는 거죠. 우리는 이 바울의 태도를 보면 또 어리둥절해집니다. 때로는 가정의 대표인 아버지가, 성안의 지도자인 장로가, 백성을 다스리는 왕이 자격 없이 행동할 때가 많아요. 그렇지 않아요? 근데 율법은요, 자격이 있든 없든 그 사람을 그 자리에 세우신 하나님의 권위를 인정하고 그 사람을 보라고 가르쳐요. 많은 유튜브 구독자를 갖고 있는 김창옥 교수가, 그 아버지가 제주도 사람인데 귀가 잘 들리지 않았어요. 소통이 잘 안 돼요. 밖에 나가서 노동 일을 해서 돈을 받으면 집에 갖고 와야 되는데 노름을 해서 다 써버려요. 그럼 엄마는 그냥 속이 상해갖고 막 소리를 지르죠. 싸우다 보면 또 손찌검을 해요. 어머니가 맞아요. 그런 일이 계속 반복되는 집안에서 자라는 자녀들은 얼마나 마음이 아프겠어요.
그런데 김창호 교수가 돈을 잘 버니까 임플란트 시술을 하면서 전화를 했다는 거죠. 그래서 고급형으로 임플란트 할 수 있도록, 그리고 간호사 바꿔주고 이렇게 해서 아들이 송금을 하도록 아버지가 했다는 거예요. 공항에 나온 아버지에게 용돈을 줄 때 그 돈을 받아가지고 돌아가는 뒷모습을 보면서 자랄 때 아버지 노릇 하나도 한 것이 없어 보이지만 아버지를 아버지로 대우하려는 그 막내 아들의 그 모습을 보며 사람들은 눈시울이 적셔지죠. 자격이 있는 아버지만 아버지는 아닌 거예요. 사실 해칠한 담과 같은 종교 안에 있는 대제사장이 무슨 선한 판단을 하겠어요? 신학적으로 이미 대제사장은 폐지되었고 예수님이 대제사장이 되었어요. 성전과 제사는 의미가 없어졌고 하나님이 이루신 새로운 세상이 된 거예요. 특별히 산헤드린 공회는 사도들을 잡아다 가두는 잘못을 범하기 전에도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게 하는데 혁혁한 공을 세웠던 집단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제사장이다 했을 때 사도는 출애굽기 22장 28절을 떠올리죠. 너는 재판장을 모독하지 말며 백성의 지도자를 저주하지 말지니라. 율법 아래 서는 거예요. 이것이 법에 대한 바울의 태도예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때때로 법을 잘 이해하고 적용합니까? 교회 주변에 주차하다가 딱지 떼이신 분들, 그러면 아유, 내가 이 자리에 뭐 법적으로 안 되는 건 당연히 뭐 붙이는 거지, 교회가 빨리 주차장을 마련해야 될 텐데, 이렇게 생각하십니까? 아니면 너무나 억울하십니까? 이 말이 돼? 내가 뭘 잘못했다고 왜 여기다가 두 장이나 갖다 붙여? 이게 속상해가지고 막 속에서 막 소리치는 소리가 자신에게도 들릴 때가 있지 않습니까? 법을 어기면서도 꼭 이렇게 해야 돼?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잖아요. 법을 지키는 게 쉽지가 않아요. 그러나 바울은 말도 안 되는 대제사장의 권위를 인정을 해주죠. 공회에 모여있던 공회원들은 두 부류의 사람들로 구성되었습니다. 하나는 사두개인이고 하나는 바리새인이었어요. 바리새인들은 율법, 기록된 율법만을 인정하는 사람들이고 천사의 존재, 부활의 존재, 영에 대해서는 부인해요. 그래서 사람이 죽으면 소멸된다고 본 거예요. 불교 신자하고 비슷해요. 그런데 사두개인은 그렇게 했는데 바리새인은 그렇지 않았어요. 정반대로 천사의 존재, 영의 존재, 부활의 존재, 이거 다 믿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 앞에서 바울이 우리 아버지도 바리새인이고 나도 바리새인인데 죽은 자의 소망 곧 부활로 말미암아 내가 신문을 받는다, 이렇게 말했어요.
자신이 신문에 된 대상이 된 주된 이유가 부활로 말미암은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사두개인들은 아, 이게 바리새인 쪽이구나 하면서 막 반대 얘기를 하고, 또 바리새인들은 이 사람 악한 게 없어, 이 사람 바리새인이네 하고 같은 편을 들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두 사이에 막 싸움이 일어났는데 바울이 가운데 있었는데 찢겨질 정도로 분위기가 험악하게 된 거예요. 차분한 심리나 어떤 고소의 근거를 밝히는 게 갑자기 불가능해졌어요. 천부장은 경비병들에게 말합니다. 빨리 영내로 데려가라. 안토니아 요새로 데려가라는 것이죠. 그래서 천부장이 법적 절차를 따라서 뭔가 하려고 하는 그 시도는 실패로 돌아가고 말았습니다. 이제 영내로 들어갔을 때 저녁이 됐어요. 바울이 어떤 심정일까요? 내가 이렇게 고난을 당할 줄 알았지? 뭐 이러면서 아무렇지도 않았을까요? 그럼 사람도 아니죠. 바울은 이틀간에 벌어진 일들을 이렇게 되돌려 봤겠죠. 너무 속상한 거예요. 사실 천부장의 군사가 개입하지 않았으면 그날 한번, 어제는 맞아 죽을 뻔했고요. 오늘은 또 막 대제사장이 뭐라 뭐라 그래가지고 그냥 자기가 한마디 했는데 또 대제사장이라 그래갖고 율법에 따라서 자기가 또 사과하듯이 지도자를 비방하지 말라는 말에 따르면 자기가 할 말이 아니었다 이렇게 해서 또 걷어들여야 되는 상황이고, 또 양쪽이 막 싸워갖고 자기 몸이 찢길 뻔한 상황, 논란의 중심에 서는 그 고통스러운 아픔을 바울이 겪으면서 내가 이러려고 예루살렘에 올라왔나? 이런 생각을 왜 하지 않았겠어요? 걸핏하면 막 때리는 거예요. 막 천부장도 채찍질 하려고 그러고 대제사장도 입을 치라 그러고, 이 폭행에 시달리며 내면이 무너지는 거예요. 사람이 초라해지는 거예요. 무기력해지는 거예요. 그런데 그날 밤에 주님이 나타나셨어요. 그리고 해주신 말씀이 23장 11절이에요. 앞에 보시고 큰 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그날 밤에 주께서 바울 곁에 서서 이르시되 담대하라. 네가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언한 것 같이 로마에서도 증언하여야 하리라 하시니라. 주님 말씀하세요. 담대하라. 지금 바울이 담대하지 않거든요. 바울이 막 맞고 욕먹고 논란의 중심에 서고 막 괴로워요. 바울이 꺾였어요. 마음이 꺾였다고. 담대하라. 더위에 지친 여러분, 담대하시기 바랍니다. 막 너무 더우니까 막 죽는 것이 사는 것보다 낫겠다 막 이런 얘기 하지 마세요. 더워도 담대해야 돼요. 바울에게 주님이 담대하라 그러면서 두 가지를 말씀하셨어요. 첫째로, 너 예루살렘에서 고생한 거 알아. 너 나를 증언하려고 너무 애쓴 거 같고 내가 너 매맞는 거 다 봤어. 너 내가 다 아는 고생하고 있는 거야.
너 너무 고생 많이 한다. 두 번째, 너 19장 28절에 나와 있는데 로마에 간다 그랬지? 너 로마까지 가는 거 내가 보장해 줄게. 내가 안전하게 너 갈 수 있도록 도와줄 거고 거기 가서도 너는 내 이름을 증언하게 될 거야 하고 약속을 해 주신 것입니다. 이러한 음성을 듣고 사도는 얼마나 좋았을까요? 편안하게 어머니 품에 편안한 잠을 자는 아기처럼 잠을 잤을 것입니다. 이안 맥퍼슨이라는 신학자가 아주 멋있는 말을 남겼어요. 앞에 보시고 읽겠습니다. 시작. 그리스도와 함께 마시는 가장 쓴 잔, 그분 없이 혼자 마시는 가장 달콤한 잔보다 더 낫다. 예수님과 함께 마시는 이 고난의 잔이 고난이 하나도 없는 세상에서 편안하게 그냥 있는 것보다 낫다는 거죠. 제가 새벽기도 이렇게 나오면 이제 아침에 뭘 돌려야 되니까 약간 지하라 비가 오고 하면 쿰쿰한 냄새가 나요. 이게 냄새를 좀 잡아야 되는데 지하라 냄새가 나네. 쿰쿰한 냄새가 나는 이 공간 안에 이렇게 내려와 있어요. 그리고 한 시간 기도하다 보면 마음속에 오늘도 새벽기도 오길 너무 잘했다 이렇게 생각할 때 쿰쿰한 냄새도 안 나요. 냄새가 사라져요. 그 다음 냄새가 문제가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주님과 함께 할 때 약간의 불편함과 어려움이 와요. 그러나 주님이 함께 하시면 더 좋은 시간을 보낼 줄 믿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축복이 아니겠습니까? 현대인에게도 법이 필요해요. 법에 따라 대응도 해야 돼요. 때로는 법의 보호를 받아야 돼요. 법과 원칙을 따라가야죠. 수많은 법적 장치에 의해 다양한 논의가 이루어지고 있고 재판장에 의해서 유무죄가 판결이 나면 일이 정리가 되는 그런 과정이 우리 사회는 계속되고 있습니다. 땅 위에 서 있는 모든 사람들은 법의 영향을 받고 법을 따라가야 돼요. 제가 집에서부터 여기까지 오는데 신호등이 30개예요. 신호등이 촘촘히 있어요. 어떨 때는 한 5초 차로 계속 걸려요. 조금 더 빨리 가면 한 3번은 그냥 통과할 수 있는데 그 신호등이 뭐라고 아무도 없는 그 아침, 이른 아침에도 빨간불 때문에 이렇게 있을 때는 저놈의 신호등 이런 생각을 하게 돼요. 여러분, 법이 우리를 위한 것이지만 법을 지키며 사는 것은 상당히 피곤할 때가 적지 않은 거죠.
때로는 로마 시민으로 채찍질을 당하지 않을 수도 있지만 때로는 율법 아래에서는 지도자에 대해서 함부로 말해서도 안 되는 거죠. 피곤한 거예요. 논의 중심에서 찢겨질 정도로 그 중심에 서 있을 때 자기가 오늘 주인공이 되었다고 기뻐했겠어요? 저녁에 감옥에 들어가 이렇게 있는데 자기가 너무 초라한 거예요. 그리고 너무 자주 폭력이 있어요. 폭력이. 폭군들도 때렸지만 천부장은 채찍질 하려고 그러고 대제사장은 입을 치라 그러잖아요. 얼마나 피곤해요. 좌절하기 직전에 주님이 음성을 들려주신 것이죠. 야, 내가 너 다 알고 있어. 너 예루살렘에 올라와서 너무 고생한다. 너는 그냥 일이 막 잘 돼갖고 금방 사람들이 예수 믿을 줄 알지? 그렇지 않지? 참 힘들지만 잘 견뎌라. 그리고 너 로마까지 갈 때 내가 너하고 동행할 거야. 내가 널 붙잡아 줄 거야. 너는 그 도시에 가서도 나를 증언하게 될 거야. 이 말 한마디에 바울이 위로를 받았죠. 오늘 우리도 더위도 있지만 여러 가지로 피곤해요. 이렇게 봐도 피곤하고 저렇게 봐도 피곤한 삶이 우리에게 이어지고 있어요. 그러나 주님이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가 마음 가운데 다가와서 위로가 되고 소망이 된다면 우리는 다시 일어날 수 있는 힘을 갖게 될 줄 믿습니다. 어제 사랑방 리더들과 함께 가평 우리 마을에 갔어요. 멋있죠? 크로아티아가 아니고 가평이에요. 멋있는 데 가서 세미나도 하고 밥도 먹고 교제하고 왔는데, 여기 들어간 어떤 건물 앞에 사진이, 건물 앞에 이 성경 구절이 있는 거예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여러분, 예수님은 짐을 져주시는 전문가예요. 주님은 모든 짐을 져줄 수가 있어요. 여러분이 안고 있는 수많은 문제를 여러분에게 말씀해 주심으로 여러분의 마음이 쉼을 얻을 수가 있어요. 안식으로, 쉼으로 주님은 오늘도 초대해 주시는 것이죠. 이 주님의 넉넉한 품 안에서 참된 안식과 소망을 누리는 주의 백성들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